Thank you 유에스에이.
안녕하세요. 한미자유연합 어, 험프리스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변함없이 한미자유연합 대표 조남성 님이 예, 미국에 감사하고 우리의 미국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문 지키는 저분들도 Thank you 유에스를 같이 해주네요.
예, 저도 들었어요.
Thank you 유에스에이!
어, 정문, 어, 여기 경비 아저씨께서 Thank you 유에스에이를 같이 답을 해주셔서 예, 저도 정말 마음이 흐뭇합니다.
Thank you 유에스에이!
하얀 펜지 예쁘게 피었어요.
우리를 지켜주신 미군들께 Thank you 유에스에이 외에는 다른 할 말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미국이라는 나라에 정말 갚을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았어요. 고마움을 말하지 않는다면, 어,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겠죠. 열심히 저희는 여기서 아침에 일찍 잠깐이라도, 어, 미국에게 고마움을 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시냐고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특별히 뭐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 갑자기 어, 우리가 어, 이제 차라리 여기에 그 치사한 도움보다는 우리가 먹을 마실 음료수만 있으면은 어, 미국의 감사함을 얼마든지 전할 수 있습니다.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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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전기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런 에, 우리가 달랜 적도 없고 준 적도 없으면서 이상한 소문으로
네. 준 적은 있죠. 전기 끌어줬잖아요. <laughs> 예.
에, 그런데 우리가 달, 달랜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와서 그런 저기를 했다는데 그런 생색은 맞는지 모르지만은 하여간에 우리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네.
이제 우리가 성조기와 성조기만 들고 부대 앞에서 Thank you 유에스에이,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어요.
예.
이제는 장비가 뭐가 필요합니까?
네.
우리 이제 장비가 좋은 장비가 나왔잖아요. 한미자유연합 방송 티비 그거 가지면 이제 우리가 하는 것도 사실은 뭐 이것도 우리가 미국에 알리는데 뭐 사람들이 많이 와서 해줬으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다 각자가 여러 군데서 애국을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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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우린 여기가 전, 우리가 여기를 책임지고 의사 전달을 하고 할 테니 여러분들은 각자 여러 군데서 각자 그 애국을, 애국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가끔 한 번씩 이쪽에 들려주세요.
네. <laughs> 예.
그러면은 그게 좋을 것 같고, 뭐 오늘 같은 경우 굉장히 기분이 좋네.
네.
처음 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저 지키는 분들이 Thank you 유에스에이를 외쳐주시네요.
음. 처음으로 예, 예. 예. 예.
예, 우리는 뭐 그 기분이 좋고, 어, 우리의 뜻이 잘 전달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니, 그래서 이제 아침에 사실 뭐 늦게까지 자면 뭐야, 일찍 일어나서 성조기도 흔들고, 예, 미국에 감사도 전하고, 그걸 뭐라 그러죠?
네. 네. 네.
옛날 일석이조라 그러나요?
네, 그렇죠.
예, 꽁도 잡고,
알도 먹고
아, 꽁, 알, 알도 먹고, 또 <clears throat> 또랑치고 가재 잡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네네. 그쵸? 도랑치고 <laughs> 과자 잡고 네. 뻥도 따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네.
여러분들도 좋은 기분, 좋은 생각으로 애국하십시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어 애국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어 행복하다는 것이에요.
Thank you 유에스에이!
어 다른 애국자분들도 다 그런 마음이겠지만 애국을 할 수 없는 상황으로서 애국하는 모습을 바라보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Thank you 유에스에이!
그래서 환경이 어 좀 주어지고 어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서 하고 싶은 애국을 한다면은 참 행복한 일이에요.
Thank you 유에스에이!
북한 같은 경우는 정말 애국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는 애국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 가수들은 아침에 노래를 시키는 것은 죽음이라고 합니다.
Thank you, 유에스에이.
아침에는 노래가 안 나온대요. 그 말을 제가 이해하고 있어요.
Thank you, 유에스에이.
목이 잠겨서 말이 좀 잘 안 나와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를 해 주십시오. 미세먼지가 오늘은 없어요. 아주 하늘도 파랗고
Thank you, 유에스에이.
아주 상큼한 아침입니다. 아, 제가 어?
Thank you, 유에스에이. 내가 왜 이렇게 힘차게 흔드는지 아십니까?
모르겠는데요?
안 가르쳐줘요.
<laughs> 가르쳐 주시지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좋은 일이 많으신가 봐요.
아, 지금 이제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우리가 빨리 경제 난국을 벗어나려면은 우리 국민이 깨어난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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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국민들이 아직도 부르고 있어요. 너, 너 어디까지 주저야, 주저앉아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옛날 박정희 대통령 시절로 들어가서 다시 사방공사도 해야 되고 불나는 거 맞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렇게 해놓은 거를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렇게 해놓으신 거를 지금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요.
우리 그, 잘, 그거는 우리가 잘못해서 교육을 잘못 시켜서 일어난 일이지 그냥 좌파들 탓, 탓만 하면 안 됩니다.
네.
<clears throat> 그거를 못 막은 우리가 더 큽니다. 그리고 지금 와서 그 진짜 나라를 망가뜨리는 그런 쉽게 도장을 눌러서 지금 그걸 겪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 놓고 무슨 지금 뭐를 살려보겠다고 나대는 사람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네.
저도 어려서 사방공사 했는데 떼짱도 참, 떼짱이라면 잘 모를 거예요.
네. 몰라요.
어, 잔디를, 그때는 잔디가 따로 없었고 산에서 그냥 풀, 풀 단 거를 에, 사비로 떠다가 등허리에 져다가 그렇게 해서 갖고 오는 이 하나입니다, 이 나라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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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lears throat> 그거를 이렇게 망가뜨리고 있고, 아, 안타까운 게 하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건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누가 잘못한 게 아니고 망각하고 살았으면 살았어요. 우리가 망각하고. 우리가 이렇게 해놓은 거를 어떻게 이렇게 해놓은 거를 모르고 살았어요. 그런 분이 뭐 <clears throat> 독재를 했다고. 아이고, 독재 열 번을 해도 그런 독재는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집회를 하면서
한국적 민주주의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 전에 우리는 불편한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 반대 세력은 불편했는지 모르지만.
반대 세력은 죽이고 싶죠. <laughs> 반대 세력들은 죽이고 싶어 하죠, 아주.
예? 아, 그럼, 그러니까 놀고 남의 거 거저 벌어놓은 거 뺏어다 노나 먹으려고 그러니까 참, 이 남의 번 거를 거저 노나 먹으려고 그래요.
<laughs> 네. 예. 예예.
그래서 지금 젊은이들이 돈 몇 푼에 정신 차려야 됩니다. 돈 몇 푼 주는 거에 거기에 현혹되면 진짜 헤어날 수 없는 구렁텅이로 빠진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출근 차량이 많지 않아요. 몇 달 전부터 <clears throat> 출근 차량이 많이 줄었어요. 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 미군이 예, 타고 있다면 저희 대한민국의 뜻을 잘 알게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뭘 잘못 눌러가지고요. 화면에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발짝.
낙서가 됐어요. 죄송합니다.
신발 신던 시절이 엊그제인데 우리, 우리가 이렇게 그 시절을 잊고 살고 있습니다.
보라색 펜지도 굉장히 예뻐요. 오늘은 오디오를 안 가져와서요. 어, 핸드폰에 있는 음악을 좀 틀어놨어요.
지금 오백 명은 내가 좌파들 행정부로 두드려 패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괜히 이렇게 세차게 생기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 부대 안에도 좌파가 많이 있겠죠?
<laughs> 그렇죠. 뭐 거기, 거기도 사람 사는 세상인데.
음. 이 좌파들이 있는 거,
묵은 좌파가 있겠죠. 옛날 묵은 좌파.
그래도 이 젊은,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지 않고 가끔씩, 어, 별로 안 좋아, 예.
도덕, 도덕 좌파. 아, 그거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아, 우리가 하는 게 싫어서가 아닐 수도 있고,
네.
그 손가락질로 볼 수도 있어요. 니들 인자서 그러냐. 뭐 내가 볼 때 추측인데 여러 가지예요.
네.
뭐 좌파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깨닫지 못할 어리석음을 질책할 수도 있어요.
아. 네.
내가 볼 때는.
저 안에서도, 어, 예.
그래서 우리는 그거에 연연할 거 없고, 우리는 미국이 이 세계 패권국이 되도록 한 분들은 어느 한 분도 잘못된 분이 없어요.
네.
그분들은 그걸 다 잘 조화롭게 이끌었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패권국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좌파는 우리하고 조금 틀린 좌파 같아요. 왜? 자국의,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합쳤고, 뭐 그 정도 내가 많은 건 몰라요. 그렇지만 그 정도로. 그래서 우리는 죽기 기를 쓰고 나라 망했는데 동참을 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일본이나 미국은 그렇잖아요. 무슨 일이 생겼을 때는 똘똘 뭉치고 합치는 것 같아요. 그, 그렇지 않은 사람도 물론 있기는 있겠지만.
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건 좀 배워야 될 것 같고, 진짜 검소하고 어, 체력 관리도 잘 하더라고요.
네.
보면은 여름 그 더운데 운동하고, 좌파들은 운동하는 게 거의 없어요.
<laughs> 저는 여기 한국 사람 좌파를 좀 말씀드린 건데, 네.
운동, 아, 아, 그, 그들은 이제 이 만들어 놨겠죠? 위, 그 좌파 국제, 예.
어, 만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일반적인 그 직장, 에서의 좌파가 있고 그래서 우파와 좌파가 매일 싸운다 그래요.
아, 그렇죠. 뭐 거기도
<laughs> 저 부대 안에서. <laughs>
여기도 노조가 있잖아요. 노조.
노조가 있어요? 저는 없는 걸로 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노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노조가 있다고 그랬는데 자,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노조가 있다고 그랬더라고요.
네.
근데 그 뭐 노조 만들 거 없이 이제 그냥 미국 가면 노조 필요 없는 거잖아요. 미국 가라는 적극적으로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이상한다 해간에 그 그런 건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아주 머리가 고무할 것 같아.
네.
머리가. 근데 우리는 좌파들만 욕할 건 없어요. 그들이 그 좋은 직장에 가서도 좌파짓을 하는 건 난 이해를 못 하겠어요.
<laughs> 더 많이 달라고요.
그러면 뭐 미국을 다 달라 그러죠? 그 지랄 하려면 다 미국을 달라 그러지.
미국을 줘도 부족하다고 할걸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나라 <clears throat> 그 어 뭐라 그러는 거야, 그 민노총 그 어마어마한 기업이 개들 거예요.
네.
이제 그거를 지금 머리 좋고 근면 성실하게 키워놓은 사람들은 이미 다 배제됐고 설 자리를 없게 만들었고, 결국은 그 노, 노조가 회사가 망하면 노조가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다,
없습니까? 없잖아요.
예, 한 치 앞도 못 보는, 네.
예, 그런데도 지금도 다 무너져 회사가 문을 닫아도 그들은 남아서 문 닫은 그, 그, 그 뭐라 그러지? 씨이오들을 걔들 때문에 망했다 그래요.
네.
지들이 망해놓고.
그러니까요. 이 완전히 양아치도 아니고 떼거지로 몰려가서
예. 그러면 내가 싫으면은, 내가 회사가 싫으면 내가 그만두고 더 좋은 데 가면 되잖아요. 근데 갈 생각은 안 하고.
실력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들이 물론 지, 똑같아요. 일은 해서 해놨지만 회사가 어렵고 나라가 어려울 때는 월급도 반납할 수 있는 그런 애국자라면 내가 얼마든지 노조 인정하겠어요.
네.
회사가 어렵거나 회사가 빚을 져도 돈은 더 달랜, 더 달랜단 말이야.
네.
예? 그러면 누가 줘요? 하늘에서 주냐, 주냐고 그 돈을. 예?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진짜 예를 들어서 인해전술로 나오는 중국과 그 <clears throat> 어, 경쟁이 있을 때는 우리, 우리가 먹고 살 힘만 있으면 기업을 위해서 그 뭐라 그럴까, 그 월급이라나?
네. 네. 네.
월급도 반위로 낮춰가면서 반위로 낮추고 맞춰주면은 한 내가 백 원을 받았어.
네.
오십 원이 낮추면 한 명을 더 데려올 수 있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럼 두 명이 되잖아요.
네.
중국 인해전술 다 이길 수 있어요. 우리가 그동안 축적해온 기술과 노하우로.
네. 네.
그건 생각 안 하고 중국으로 빼쳐먹고 팔아쳐먹고. 에휴, 말해 뭐합니까? 우리 같은 놈도 알 정도면은. 예?
네.
우파가 더 썩었어요. 더 썩었어. 내가 볼 때는. 아유. 그래서 좌파 썩은 거울, 썩은 물이 좌파의 거름이 돼서 좌파가 무럭무럭 잘 자란 것 같아요. 내 생각이 틀렸을까요?
맞습니다.
일부 긍정하죠?
네?
지금 공무원이 많이 는다는 것은 북한은 다 공무원이에요.
네.
똑같이 놀아주니까.
그쵸. 네.
그래서 우리도 그 이, 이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예예.
인식을 왜 못하냐. 공무원이 많이 늘어나니까 지새끼 공무원 취직시키려고 그냥 좋아해요. 그럼 그게 바로 공산주의가 되는 거예요. 많이 됐고 됐어요 이미. 근데 공무원이 늘어난다는 거. 나중에는 다 공무원 하는 거예요. 다 놀아가지고 정부에서 주는 거 다 공무원인가요 그게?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보면은. 에? 아니 공무원 전체 오천만이 육천만이 다 공무원 하면 끝난대. 다 공무원 하고 주는 월급 다 먹고 그렇잖아요.
그 그들의 전술 전략이죠, 뭐.
예. 근데 그거를 그냥 공무원 많이 뽑는다고, 공무원들 지금 이미 그 전에 받던 그 전에 받던 혜택이 거의 줄어들었어요. 거의 줄어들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이 직책이, <clears throat> 공무원들이 직책이 이제 옛날에는 아 공무원 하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아 공무원이면은 모범이다 해서 공무원들 말을 많이 들었는데, 공무원들이 그런 걸 많이 본인 공무원이 떨어뜨린 게 아니라 좌파가 공무원을 많이 만들면서 질 낮은 공무원으로 바뀌고 있어요.
흔들어. 손. 네.
그러면 다 공무원, 우리도 이제 조금 있으면 공무원 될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에? 공무원 나.